여러분 안녕하세요. 외국항공사 승무원 준비생들을 위한 전문 채널 김은희TV 김은희입니다. 자, 오늘은 캐세이퍼시픽 또 채용 얘기 좀 해볼까요? 네, 일주일 전쯤에 제가 직접 영상 찍어드리고 나서 곧 캐세이퍼시픽 채용이 시작될 거다 했는데, 네, 그 다음날 바로 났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약 일주일 정도가 지났는데, 자, 제가 오늘 찍어드리고, 아, 근데 제가 캐테이 영상을 이미 몇 번 찍어가지고 아마 많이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혹시라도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찍고, 자, 제일 중요한 거, 어, 얼마나 뽑느냐, 많이 뽑더라고요. 세 자리 숫자. <laughs> 건너 건너 들었는데, 네, 세 자리 숫자로 많이 뽑더라고요. 음, 정말 제가 지금까지 어, 이 업계 이십사 년 있는데 캐세이퍼시픽 채용 중에 가장 적극적, 가장 열정적으로 지금 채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캐세이퍼시픽 너무너무너무 여러분 운 좋으신 거예요. 지금 옛날에 정말 캐세이퍼시픽 들어가기 얼마나 힘들었는데 요즘 지금 너무 이제 사람이 많이 필요하니까 <laughs> 진짜 요즘에는 조금 옛날보다는 쉽다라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간에, 자, 그래서 세 자리 숫자 채용이고요. 남녀, 한국인, 여기 와서 근데 국적 상관없어요, 여러분. 한국에 사시는 외국인분들도 되는 걸로 알아요, 여러분. 음. 자, 어쨌든 이 홍콩을 대표하는 홍콩의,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대한항공격인 홍콩의 캐세이퍼시픽 항공사가 지금 이제 채용 공고가 났는데 유월 십일일 마감이고요. 자, 뭐 채용 요강만 볼까요? 뭐 다른 건 뭐 승무원이 하는 역할 뭐 이런 건 다 똑같으니까. 자, 만 십팔 세 이상이고요. 자, 그 다음, 자, 사 년제 대학 졸업자, 졸업 예정자도 지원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에 고졸 이상도 되는데, 근데 대신 고졸 이상인 경우에는, 혹은 이 년제 졸업자 이상인 경우에는, 자, 경력직 승무원들, 경력직 일, 경력 일 년 이상. 자, 그런 분들은 또 지원 가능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영어 가능자, 그 다음에 토익 점수 육백오십 점 있으면 좋은데 없어도 지원은 가능합니다. 옛날에는 없으면 아예 안 됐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지금 워낙 사람이 많이 필요하니까 캐세이퍼시픽이 자체적으로 영어 테스트를 하나 만들었더라고요. 그걸로 대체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정말 지금 여러분 운 좋은 줄 아세요? 여러분 지금. <laughs> 자, 올해 진짜 작년 말부터 지원하신 분들 진짜 운 좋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운도 실력이에요. 응? <laughs> 자, 그 다음, 어, 또 이제 뭐가 필요하냐. 그래서 이제 토익은 그걸로 이제 대체해준다. 그 다음에, 아, arm reach 이백팔 센티미터. 여러분 그 arm reach가 뭐냐면 머리 위 선반 위에 승무원들이 그 짐만 손님들이 거기다 보관하는 게 아니라 승무원들이 또 거기 그 응급 상황 시 필요한 여러 가지 그 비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빨리 캐치해내야 되니까 팔 길이를 잽니다. 이백팔 센티미터. 까치발을 들고 이백팔. 이거는 뭐 어지간하면 이백팔 정도는 닿는데 키가 백육십 정도만 넘으면 이백팔 정도는 수월하게 되는 걸로 알아요, 여러분. 안 되시는 분들은 집에서 계속 스트레칭 하면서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백팔 센티미터.
사실 여러분 얼마 전에 저희 학원생은요, 인상이 되게 되게 좋은 애예요. 걔는 이백팔 안 되는데 어, 어려운데 힘들게 간, 간신히 되는데 네, 합격했어요, 여러분. 캐테이 퍼시픽. 그래서 지금 입사를 앞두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역시 어, 그게 외항사 면접은 네, 참 <laughs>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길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어디 보자. 어, 코로나 백신 맞았을 것. 그래서 뭐 certificate 내라는 거고 나중에 영문 접종 증명서. 자, 그 다음에 어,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 그, 그 정도. 그리고 이제 최종 합격, 최종 면접 합격하면 메디컬 테스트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그 비자를 받기 위한 뭐 범죄 기록 조회 뭐 약간 이런 거 하더라고요. 그 회사 쪽에서 하는 거니까. 이제 그거 통과하면 입사는 십이월 전까지는 마무리된다라고 여기 써있긴 써있는데, 자, 아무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유월 십일일 마감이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조금 아까 저희 학원생 사월 달에 합격한 친구가 이제 키도 되게 아담하고 팔 길이 좀 되게 짧은 편이기도 했는데도 이제 굉장히 면접을 잘 보니까 합격도 했고, 또 사실 서른여덟 살 어, 우리 학원 남학생도 합격했고 신입인데, 그리고 우리 학원생은 아니지만 뭐 지금 소문이 파다한 사십 대 남자분도 합격했다라고 하고 <laughs> 네, 그런, 그래서 어, 그리고 저희 학원생 중에는 오십 대 중반인데 어, 최종 합격은 못했지만 본선 면접을 초대받았고, 네, 그래서 이렇게 요즘에 여러분 정말 캐테이 퍼시픽 나이 파괴, 옛날에 안 그랬어요. 옛날에는 캐테이 나이 봤어요, 여러분 사실. 자, 근데 지금 정말 여러분 운 좋은 사람들이다. <laughs> 운도 실력이다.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캐테이 퍼시픽 얘기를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할까 하다가, 자, 여러분 어젯밤에, 오늘은 유월 사일인데 유월 삼일 어젯밤에, 어제 저녁에 에미레이트 항공 또 서울 채용이 또 시작이 되었어요. 이 얘기를 또 안 할 수는 없네요. 자, 여러분 제가 직전 영상에서 에미레이트는 자, 그 승무원이 가장 많이 필요한 시기가 언제다라고 영상 찍어드렸죠. 오월과 유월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네, 똑같이 그렇게 말 그대로 되고 있죠, 여러분. 지금 왜냐면 에미레이트가 오월달이 보너스 달이라 보너스 받고 이제 퇴사하실 분들은 그쯤에 많이 많이 퇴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오월과 유월에 자, 승무원이 참 많이 필요하다. 자, 그래서 여러분 어젯밤에 시작된 이 채용은 빨리 지원하세요, 여러분. 어, 유월 십삼일 날 바로 다음 주 목요일에 서울 채용 면접입니다. 면접관들이 또 서울에 오세요. 자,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다들 너무너무 잘 되시기 바랍니다. 혹은 혹시라도 안 되거나 하신다면 여러분 또 걱정 마세요. 올해 뭐 어, 채용은 끊기지 않고 계속, 올해만 그럴까? 내년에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외국 항공사들은 어, 코로나 때, 네, 그러니까 코로나 때 굉장히 다니던 사람들이 힘들었지만 이제 그분들도 많이 재입사하셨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그때 이제 자리, 많이 빈 자리들이 또 여러분한테 또 이렇게 돌아오네요. 자, 인생은 역시 새옹지마, 알다가도 모를. <laughs> 그래서 여러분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여러분 또 만나요.